강풍이 너무 심합니다. <laughs> 아무도 없어.
오늘 오늘 세차를 하러 왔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그럼 오늘 해야 돼?
아, 진짜 춥다. 해야지 오늘. 열정맨은 포기하지 않는다. 고!
너, 나 이랬어. 어, 찍어놨어?
어떻게 났어? 빨리 해.
나 하는 법 몰라.
어?
뭐부터 시작해?
고압 세차부터 해야지. 고압 세차부터. 어. 눌러! 물 뿌려 빨리! 아, 눌러야지 눌러!
왜 눌러?
어, 눌러야 세게 나와. 빨리 뿌려. 전체적으로 뿌려.
아, 때려! 아, 이게 뭐야. 더러운 사람을 나한테 시키고.
빨리 닦아. <laughs> 대충 닦아. <laughs>
오, 쎄.
때, 때국물 죽여. 아.
오.
한주야, 원래 나 세, 원래 세차 막 섹시하게 하는 거 아니야? 영상 망했다 야. <laughs>
어? 뭐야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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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뭐야? 눈이 봐봐.
아니야, 아니야.
뭐야 이거? 얼었잖아.
와, 그러네. 빨리 세차해야겠다. 너 얼었어, 얼었어. 오늘 날 진짜 추워. 야, 언 거야 이거? 물 뿌려서?
얼었다고. 어, 물불 얼었다고 지금.
뭐야? 눈에 이게 진짜?
어, 얼었잖아.
와, 뭐야, 얼었어. 와, 이거 다 얼었어. 눈 됐어, 눈.
이거 어떡해?
뭐야, 이렇게 심해?
야, 너 어떡해?
빨리 세차해. 빨리 세차해. 세차 빨리.
너 차 어떡해? 어떡해? 이거 뭐야? 어떡해? 닦지 마. 닦지 마.
빨리 닦아.
닦지 마. 닦지 마.
빨리 닦아.
아이, 닦지 마.
빨리 닦아.
아, 안녕하세요.
세차하러 왔다 눈 맞았어.
눈이 이렇게 많이 생겼답니다.
물 뿌릴까 그냥? 빨리?
어, 빨리. 요거 봐. <gasps> 오, 대박. 헐, 대박. 어? 슬러시 같아, 슬러시. 슬러시. 너가 할 거야?
어. 어. 추워서 안 되겠다.
그치? 결국은 김동영이 하시는 중. 겨울에는 세차를 하지 않는 걸로. 어, 빠르네, 확실히. 야, 고드름 아니야, 이거? 고드름이잖아, 이거 밑에. 야, 너. 어. <laughs> 야, 너 차 어떡하냐? 수건 있어?
너무 추워서 차가 더 얼어가지고 세차를 마무리했습니다. 차가 아이스 빙판길이 됐어요. 장난 아닙니다.
그래갖고 차를 그냥 주차, 지하철장에 주차하고 도망왔어요.
주차했 빛이 났어요. 네, 이만 세차를 하면 차가 언다. 겨울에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